던지고 나서 둥지탑 2개 준비하고 있는 것은 자, 맹독충이 좀 깊숙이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피해. 근데 예전에는 진짜 그냥 군수공장 트리플이나 밴시 트리플에도 이러면 저그 입장에서 약간 바퀴속을 가고 싶을 텐데, 그냥 과거에는 밴시 트리플이나 이렇게 군수공장 트리플 하고 이후에 우주공항 준비해서 밴시 찍으면 무조건 일꾼 한 10개 이상은 잡아줘야 이거 게임이 된다 막 이런 이야기들이 많았었거든요. 요즘에는 뭐 앞선 첫 번째 세트에서도 김도욱 선수가 뭔가 밴시를 통해서 이득을 거두기보다는 그냥 살리는 걸 목적으로 초반에 좀 준비하다 보니까 오히려 저글링들이나 이런 바퀴 병력을 찍지 못하면서 좀 더 안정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테란의 모습들도 확인할 수 있었죠. 이번에도 초반에 사신이 좀 빨리 잡혀서 그냥 우주공항 올라가고 뭐 밴시를 초반에 좀 빠르게 준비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김도욱 선수의 선택은 그냥 더 배짱 있는 플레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해병 찍고 두 번째 병영 준비하고, 원래는 원사신과 투하염차가 같이 들어가서 앞선 첫 번째 세트와 비슷하게 일꾼을 줄여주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런 플레이를 하지도 지금 당장은 불가능해 보이고, 이러면서 211로 넘어가요. 4화염차. 본진 앞마당 트리플. 여전히 화염차는 계속 주위를 맴돌고 있고요. 211. 자, 오. 오. 자, 계속 긁어줍니다. 10기, 11기. 근데 화염차 4기 던져서 일꾼 11기 잡으면, 오, 일단 두 자리 숫자 이상 잡았기 때문에, 그리고 박령우 선수가 이 화염차 막으려고 저글링을 찍은 게 있기 때문에 트리플의 피해를 주지 못한다? 이러면 김도욱 선수의 이 화염차 공격이 나름 성공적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는 투의료선.
주도권을 쥘 수 있는 병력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박령우 선수의 뒤쪽으로 돌아오는 저글링의 이 건설 로봇 피해만 받지 않으면, 그리고 이제 투의료선 이후에 추가 병력 그리고 투탱크까지 보유가 되면 좀 더 강하게 공격적인 움직임을 취해줄 거예요. 박령우 선수도 네 번째 멀티. 아, 저글링. 자, 5, 5. 자, 해병으로 대군주 정리하고 트리플 쪽에 뭐 점막도 제거하고 좀 더 공격적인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511. 해병. 김도욱 선수가 확실히 좀 급하질 않아요. 원래 좀 급하게 들어가고 상대방의 병력들에게 좀 해병들 잡히면서 저그가 그냥 이 테란의 공격에 자유로워져야 되는데 그 자유로워지는 플레이를 애초에 이 박령우 선수에게 기회를 제공하지 않기 위해서 그냥 계속 이렇게 점막 제거 해준다거나 병력들 꾸준히 살려가지고 계속 계속 중간중간 잘라먹는 플레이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제거만 하면 되죠. 이렇게 점막 제거, 그리고 맹독충 1.4. 그러니까 소수의 병력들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이득 거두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은근히 계속 쌓이는 거거든요. 부화장 하나 더. 애초에 나가 있는 병력들 때문에 저글링이 마음대로 움직이기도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5베이스 그리고 5베이, 아니, 다섯 번째 부화장 그리고 다섯 번째 멀티도 이제는 이쪽이나 7시 쪽으로 멀티 늘려나갈 선택을 해야 되겠죠. 5베이스를 가져갈 때는 6베이스 동시에 지어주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양쪽으로 공격을 계속 할 때 둘 중에 한 군데 멀티는 살리기 위해서 뭐 5베이스만 해서 완벽하게 수비를 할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중간중간 놓치는 장면들이 나왔을 때는 부화장 취소당하고 이랬을 때 리스크가 좀 크니까 동시에 두 개의 부화장을 준비해서 한 군데 정도는 살리는 게 좋겠죠. 그렇다면 멀티를 가져갈 때 최대한 좀 멀리 가져가는 게 좋겠죠. 12시 쪽 이쪽이나 7시 쪽을 가져가서 양방향에 좀 이 견제해서 한쪽은 좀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그리고 한 곳은 최대한 지킬 수 있는 멀티를 선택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현재까지는 5베이스, 자, 센터 쪽, 그리고 자, 6베이스 7시로 가져가요. 자, 길게 가져가기보단 확실하게 그냥 둘 다 막겠다라는 선택을 하는 거죠, 박령우 선수가. 정면 힘싸움에 확실히 버틸 수 있는 그런 선택들. 자, 그리고 번식지 이후에 군락까지. 자, 계속 이렇게 해병 중심의 병력 구성을 갖춰서 점막 제거하고 약간 이 첫 번째 세트와 비슷하게 잽을 날리는 플레이를 하는 거라면 그냥 평소에 박령우 선수가 잘해주는 그 플레이처럼 감염충 한두 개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나오면 김도욱 선수도 약간 좀 이 공격을 통해서 저글링이나 맹독충을 좀 잘라주는 플레이를 하다가 가져가거든요. 지뢰 대박이 났습니다. 이쪽이 피바다가 됐어요. 자, 이번에도 병력들 여전히 계속 양쪽으로 갈려져 있는 상황이고 이쪽 수비하러 오면 또 7시 멀티 공략하러 들어가면 그만이거든요. 아, 지뢰, 자, 컨트롤. 자, 컨트롤. 와우. 자, 그리고 맹독충 1.4 해주고 의료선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자, 뒤쪽에 아니 이거는 그냥 끝까지 살려가지고 계속 저글링 잡아주는 플레이 보였잖아요. 업그레이드 앞서니까 할 수 있는 플레이인 거거든요. 그리고 또 12시 견제합니다. 그러니까 테란의 교과서 플레이를 그대로 하고 있어요. 테란은 의료선 양쪽으로 갈라놓고 점막 제거해주면서 저그의 병력들을 계속 유인해야 된다. 어그로를 끌어서 테란이 계속해서 이득을 거두는 싸움을 하면 저그들이 공격 들어온다고 해도 충분히 수비할 수 있는 병력들이 생긴다. 그때마다 테란은 멀티 늘리고 자원 남는 걸로 사령부 지어서 궤도 사령부 준비하고 스캔 하나 모아주고 혹시나 모를 가시지옥이나 스캔을 통해서 상대방의 멀티나 병력 구성 계속 계속 체크를 해준다. 지금 그 플레이를 김도욱 선수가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박령우 선수가 어찌됐든 좀 틈을 만들어서 들어가 보려고 해도 틈이 없습니다. 왜냐? 나가 있는 병력들이 아직도 살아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틈! 아, 놓쳤어요. 아, 이 맹독충이 터졌어야 되는데 맹독충이 터지지 않았습니다. 아, 이러면 또 양방향에서 자유로워질 수가 없겠죠, 박령우. 아, 진짜 아니 지뢰 대박이 왜 이렇게 잘 나나요?
이거 뒤쪽으로 빼게 만들면서 이 맹독충이 터져서 해병들을 정리해야 됩니다. 아, 근데 12시 쪽의 병력들 또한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자, 교전. 아, 진균 제대로 맞았어요! 자, 김도욱 선수의 인구수 30이 증발했습니다. 김도욱. 자, 갑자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진균 한 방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감염충이 갑자기 나와서 진균 사용하면 방금처럼 계속 이 잽을 날리고 있는 김도욱 선수의 발이 묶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근데 지뢰! 오. 자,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박령우 선수가 바로 치고 내려와서 게임을 종결시킬 수 있느냐? 그렇진 않거든요. 지금 뭐 군수공장에서 계속 계속 탱크와 기갑병도 나오고 있고, 돌리는 병력에 의해서도 뭐 웬만해서는 또 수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메카닉과 또 조합이 되고 있는 유령들이 나오게 되면 사실 할 게 없거든요. 저글링 맹독충 뒤쪽으로 한번 돌려봅니다. 와, 지뢰 대박. 아, 양방향으로. 자, 맹독충이 안쪽으로 시원시원하게 들어가고, 자, 이쪽은 막아냈지만 지금 한시 쪽 들리는 데까지는 성공했어요. 근데 이렇다고 해서 막 게임이 끝났냐, 이건 아닙니다. 어차피 뒤쪽에 수비할 수 있는 병력들은 보유되어 있고, 자, 김도욱 선수가 노리고 있는 건 full up 테란. 무기고의 업그레이드도 뭐 빠르게 3-3 업그레이드 완료시키면 되고, 멀티는 멀티대로 본진 앞마당 트리플, 네 번째 멀티, 다섯 번째 멀티, 아직까지는 트리플이 건설로봇이 잡혔다고 해도 4베이스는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한시 멀티까지 가져가면 5베이스 확보가 되는 거예요. 자, 또 한번 저글링 다수를 어마어마하게 찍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대로 하면, 그러니까 세랄 선수, 강민수 선수가 저그 대 테란 대 할 때 대부분 이 병력으로 히딩링이나 이런 유닛들로 살모사 뭐 감염충도 섞이기는 하지만 대부분 그냥 힘싸움으로 계속 밀어붙여가지고 게임 끝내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박령우 선수는 약간 스타일이 다른 게 신희범 선수랑 좀 비슷하다. 그냥 마법 유닛을 적극적으로 활용해가지고 그냥 무감살 마지막 최종 테크 유닛, 그리고 마지막 이 마법 유닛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어찌됐든 한타를 계획하거든요. 지금도 이거 저글링 맹독충 던지고 나서 둥지탑 2개 준비하고 있는 것은 자, 맹독충이 좀 깊숙이 들어갑니다. 오, 자, 여기에서 피해를 주는데요.
뒤쪽 저글링. 자, 탱크도 6시 멀티 공략. 근데 문제는 김도욱 선수도 생각보다 피해가 커요. 지금 생각보다 병력들이 많이 잡혔고, 그리고 일꾼이 지금 박령우 선수 101이잖아요, 일꾼. 그러니까 자원력에서 그냥 압도하겠다. 그리고 병력들의 양은 일단 김도욱 선수가 200대 200 되면 많아지니까 싸움 자체는 훨씬 좋겠지만, 아, 자, 이것도 진균번식. 자, 이거 또 들어 올려가지고 싸워도 되거든요. 지금 건설 로봇이 46개밖에 없습니다. 자원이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김도욱 선수가. 이러면 다시 한번 병력 짜내가지고 들이부었을 때 김도욱 선수가 완벽한 수비를 해내지 못하면 결국에는 이거 박령우 선수에게 끌려다니면서, 그리고 병력들 계속 각기격파 당하면서 그대로 마무리가 될 확률이 높아지고 있거든요. 기갑병과 탱크. 자, 부동조준. 자, 진균번식. 자, 또 한 번의 진균번식. 자, 계속 진균. 이거 완벽한 수비가 나와야 되는데 완벽한 수비가 못 나옵니다. 자, 그리고 부동조준 활용할 때마다 진균 던져서 부동조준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있어요. 와, 뒤쪽에 저글링 계속 돌려요. 그 초롱성 같던 김도욱 선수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아, 울트라리스크도 계속 준비되고 있고, 울트라리스크가 준비되고 있는 게 득이 될지 실이 될지, 득이 될지 독이 될지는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 울트라를 좀 많이 찍긴 찍었거든요. 일단은 이 울트라리스크가 진짜 만약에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탱크와 유령의 순간 다 녹아버렸다. 그러면서 뭔가 이 김도욱 선수에게 시간적 여유를 주면서 박령우 선수도 어차피 이거 울트라리스크 잡혀버리면 자원이, 물론 자원을 많이 먹고 있긴 하지만 자원 손실이 크다는 거는 썩 좋은 상황은 아닌 거거든요. 안쪽 이거 리페어하면서 버티는데요. 자, 이거는 수비 진짜 잘했습니다. 자, 중간에 울트라리스크 한두 기씩.
박령우 선수도 자원 많이 쓰긴 썼어요. 방금 들어가는 병력들이 오히려 김도욱 선수가 거의 뭐 피해 없이 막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완벽한 수비를 해줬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여전히 계속 계속 이어지고 있는 자원 수급량이거든요. 지게 로봇을 투하하면서 자원 수급을 맞춰주곤 있지만 실질적으로 자원량, 수급량 자체가 일단 다릅니다. 멀티가 다르기 때문에. 어찌됐든 김도욱 선수는 최대한 멀티 먹어가면서 마지막 이쪽 12시 멀티와 6시 멀티는 본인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박령우 선수도 워낙 앞선 상황부터 여유 있는 자원 수급량을 보여주고 있고 거의 10분간 거의 밀린 적이 없었거든요. 자원 수급 양이. 근데 전체적인 손실량을 보면 지금 박령우 선수도 막 그렇게 엄청나게 압도하고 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이게 자원 소비량이 결국에는 마지막에 뭐 한 2배 정도 차이 나면 어차피 마지막 결국에는 멀티 가져가는 김도욱 선수가 경기를 가져갈 확률이 생기는 거거든요. 인구수 200까지 얼추 또 다시 다 맞췄고 건설 로봇 54기잖아요. 건설 로봇 44기만 있다는 거는 결국에는 이 병력이 거의 150 정도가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부대 보급을 보더라도 지금 한 기본적으로 40 정도의 차이가 나죠. 50, 40에서 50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저그가 들이붙는다고 해도 테란의 병력이 많기 때문에 비등비등해도 테란이 이기는 경우들이 많은데 병력이 앞서고 있다? 이거는 김도욱 선수가 이제는 여유를 찾았다. 그리고 12시 멀티와 6시 멀티 가져가면서 반땅 싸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박령우 선수가 좀 더 급해지니까 저글링과 히드라리스크, 감염충, 맹독충은 이제 딱히 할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무리군주로 넘어가려고 하는 거고, 무리군주 이후에 감염충과 살모사 소수가 같이 백업 유닛이 되어야 되겠죠. 아, 근데 김도욱 선수도 진짜 아니 조금씩 조금씩 밀리면서 이거 경기 내주겠다 싶었는데 결국엔 또 버텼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토르 생산하고 있죠. 토르 유령 기갑 타이밍 잡으려고. 아, 진균 조심해야죠. 진균! 자, 또 한 번의 진균. 자, 12시 멀티 가져가면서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자, 진균 계속 던지고. 자, 무리군주. 자, 진균.
자, 무리군주까지 함께 동원된 공격이기 때문에 토르가 일단은 버텨줘야 되거든요. 자, 토르 아직 무기고 방삼, 03 업그레이드는 안 눌려졌습니다. 12시 멀티 가져가면서 6시 멀티는 이제는 박령우 선수가 가져갈 준비. 그러니까 박령우 선수도 마지막에 자원은 내가 채취해야 된다라는 건 알고 있어요. 진균의 의료선이 약간 잡혔습니다. 자, 토르와 해방선 그리고 유령들. 자, 무리군주가 생각보다 좀 잘 싸워주고 있는 상황이고, 부동조준 활용하려고 하면 진균 던지면서 계속 이 부동조준을 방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또 12시 멀티는 성공적으로 밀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김도욱 선수의 기동력이 좋아서 이 무리군주를 따돌리고 다른 멀티를 밀어줄 수 있느냐? 그렇지는 않거든요. 자, 박령우 조합된 병력으로 한번 들이붓습니다. 자, 맹독충! 맹독충! 아! 자, 유령 살리는 게 목적이고, 자, 일단은 12시 멀티는 파괴. 아, 진짜 곳곳에서 전투가 펼쳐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200병력 애써 다 갖췄는데 이 무리군주와 맹독충 병력 자원 소비 엄청나게 해주면서 결국엔 또 밀어냈습니다. 아, 저글링과 무리군주 계속 찍습니다. 아, 근데 진짜 박령우 선수도 틈이 없는 게 좀 방심해가지고 무리군주 움직일 때 감시군주 안 움직여가지고 유령의 부동조준 맞으면서 순식간에 무리군주 녹아버리는 이런 장면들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감시군주의 움직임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서 찌족수의 병력들 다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김도욱 선수가 유령을 통해서 무리군주를 줄여준다거나 아니면 뭐 EMP 던져가지고 감염충을 뭐 바보로 만들어준다거나 이런 플레이 자체가 지금 불가능하거든요. 부동조준 계속 부동조준 한 방 한 방씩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거 시즈 모드 때문에 유령들의 데미지가 쌓이고 있는 상황이고, 12시 멀티나 6시 멀티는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데 박령우 선수가 오히려 6시 멀티를 가져가면서 전체적으로 마지막까지 가더라도 일단은 자원 수급할 수 있는 멀티 하나는 생겨진 상황이에요. 방금 긴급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조성주 선수가 램보 선수에게 2대0으로 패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러면 지금 테란 선수도 거의 다 탈락한 것 같거든요. 고병재, 변현우, 지금 김도욱. 자, 김도욱 선수도 지금 이 두 번째 세트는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만 또 은근히 200병력 갖추고 있고, 아니 꾸역꾸역 200병력 계속 갖춰요. 자, 그리고 유령. 야, 감시군주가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와서 유령을 녹이려고 하는데, 자, 맹독충이 많아서 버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토르, 자, 토르가, 근데 약간 천공포 업그레이드 뭐 이렇게 변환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게 잘 안 되어 있었어요. 자, 그래도 토르는 토르인가요? 자, 자, 무리군주를 다 정리합니다. 근데 후속병력 차이가, 아니 후속병력 차이가 말이 안 되죠. 순식간에 인구수 200 다 채워버리고, 자, 김도욱 선수는 130대, 140대입니다. 자, 12시 멀티 계속 지게로봇 투하하면서 자원수급 애써 먹고 있기는 한데 앞선 상황의 교전이 또 한 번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아, 달립니다. 기갑병이 근데 일단은 기갑병이 생각보다 싸움을 잘해주고 있어요. 어? 근데 이게 싸움이 됩니다. 아니 이게 싸움 되는데요. 박령우 선수 병력이 녹았어요. 아니 이러면 지금 박령우 선수도 자원 거의 다 썼잖아요. 자, 이 울트라로 12시 멀티 밀어내고 지금 빠르게 병력들 다 정리하지 않으면 위험해질 수 있는 타이밍이긴 하거든요. 근데 밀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울트라밖에 없기는 해도. 자, 12시 멀티는 일단 밀어냈고, 자, 자, 컨트롤 상계. 김도욱 상계 너무 좋은데요. 와, 밀어냈어요. 지금 박령우 선수도 12시 멀티 자원, 뭐 6시 멀티 아까 파괴당해가지고 자원 수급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여기에서 김도욱 선수가 자, 근데 여기 맹독충? 자, 탱크로 자리 잡고 이거 의료선 돌려가지고 6시 멀티 밀겠다는 생각인데요. 12시 멀티 가져가는 거는 지금 당장은 어렵죠. 아무래도 울트라리스크 저글링이 또 한번 들이붙게 되면 애매해지니까. 자, 근데 울트라리스크 한 기만 놔두고, 자, 자원 수급하는 거 방해를 해주려고 합니다. 자, 박령우 선수도 지금 그 많던 자원들 순간 다 짜내고 있고, 6시 쪽에 두 개의 멀티, 그리고 지금 이쪽 멀티까지 해서 총 3베이스, 12시 멀티까지 하면 4베이스긴 한데 자원이 거의 고갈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도욱 선수는 이제 이쪽 멀티 제외하고 언제든 약간 위험에 처해 있는 이 센터 멀티, 뭐 밑에서 계속 진균 던져가지고 감염충이 건설로봇 잡아줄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 센터 멀티는 위험 요소가 굉장히 큰 멀티예요. 자, 뒤쪽으로 돌리는 것.
오, 자, EMP까지. 자, 그리고 이거 맹독충 뒤쪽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박령우 선수가 저거는 반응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12시 멀티 공략하러 들어갈 준비하고 있죠. 12시 멀티를 일단 무조건 김도욱 선수 가져가야 되는데, 아, 인구수 200 채우자마자 달립니다. 자, 시간 안 줘요. 자, 스캔 한번 찍어보고, 자, EMP도, 그리고 계속해서 부동조준도 활용을 해주고 있지만, 자, 병력이 많습니다. 자, 그래도 아니, 싸움 자체는 진짜 잘해주고 있거든요, 김도욱 선수가. 근데 양에서 좀 밀리다 보니까 결국에는 무너지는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게임 자체를 너무 재밌게 하는데요? 이거는 뭐 김도욱 선수가 저도 그냥 뭐 요 정도면 잘 싸웠다. 또 부동조준 계속 울트라리스크 한두 기가 섞여있는 저글링과 맹독충 병력들이 들이붓고 있는데요. 와, 근데 이번에도 싸움 잘했어요. 와, 진짜 싸움을 미친 듯이 합니다, 지금 김도욱. 어찌됐든 12시 멀티만 좀 가져가면 싸움이 될 것 같긴 한데 저그 자원이 거의 말랐으니까 지금 싸움이 아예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싸움이 되고 있어요. 지금 부대 병력은 비슷하거든요. 44대 45입니다. 12시 멀티 가져가기 시작하면 거의 그냥 같은 자원줄 채취한다고 볼 수도 있는 상황 좀 있으면 만들어지거든요. 물론 지금 박령우 선수가 경기를 가져갈 확률이 거의 뭐 한 제가 봤을 땐 8할 이상인데 전투를 김도욱이 너무 잘하다 보니까 이게 김도욱이니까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비를 너무 잘해요 지금. 이거 박령우 선수가 때리다가 지치는 각인데요. 아니 이 메카닉의 병력들이 방위 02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03 방삼 업그레이드는 아직 안 되어 있음에도 요 정도 싸움을 했던 거기 때문에 만약에 12시 멀티만 어떻게든 가져가면서 자원 확보를 해줬다면 진짜 위험할 수 있었거든요. 아, 근데 이 무리군주를 정리해줄 유닛이 없습니다. 뭐 유령이 있어서 부동조준을 적절하게 활용하면서 정리를 다 해준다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이 무리군주 소수가 김도욱 선수에게는 거의 뭐 좌절과도 같다라는 생각인데요. 자, 빨대. 자, 인생은 빨대다. 자, 해방선까지 본인의 것으로 만들어가고, 야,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지만 답이 없어 보입니다. GG! 자, 박령우 두 번째 세트 승리를 거두면서 1대1. 세 번째 세트까지.